더중앙. 윤홍, 윤석열, 홍준표 서로 부인까지 끌어들인 난타전. 김건희 몸져 누워. 김건희 애교머리 자르고 등판 채비. 윤석열 후보 확정 땐 나설 것. 현일훈 기자. 최민희 전 의원 이런 게 기사라고요. 현일훈 님을 어케 불러야 할까요? 펌. 쥴리 맘, 쥴리 맘 상할까봐 걱정되는 종양일보. 쯧쯧쯧. Muji Yuji 니들 때문에 피곤한 국민들은. Yuji 논문에 사과도 반성도 없이 꿋꿋하게 잘 버티드만 개한테 사과 주고 누웠다고. 뻔뻔함이 아주 하늘을 찌르겠네. 니 논문 때문에 국민대 학생들이 몸져 누울 판이고 전두환 찬양 때문에 오일팔 유족들은 홧병으로 몸져 누우셨다. 사위 남편 검찰 신분 믿고 남 사기쳐서 패밀리 비즈니스로 재산을 불리더니 대통령 되면 이명박근혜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꿀꺽해 드시겠어. 이렇게 단련된 건희가 몸져 누워. 쯧쯧쯧. 강경희.